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처음 준비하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간에 맞춰서 다양하게 커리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제가 세 가지로 나눠서 가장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는 게 육 개월짜리 커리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뭐 경험해 보면 작년에 아깝게 점수로 떨어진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런 친구들은 육 개월짜리 커리를 타면 되는 건데 육 개월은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 입문 강의는 뭐 육 개월 커리 타시는 분들은 사실 필요가 없고요. 기본 강의를 철저하게 개념 이 개월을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심화하고 기출을 같이 정리해야 돼요. 심화라는 게 기본 이론에 나오지 않는 심화 부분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필수 과목 체제로 가기 때문에 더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선택 과목일 때는 사실 행정학의 난이도가 쉬웠거든요. 근데 칠 급 보시다시피 칠 급도 구 급도 선택 과목이 아니라 필수 과목이 된다면 난이도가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심화 과정을 거치고 또 가장 중요한 기출문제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행정학 문제의 거의 육십 퍼센트는 기출문제를 살짝 변형하거나 약간 업그레이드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개월씩 세 번, 육 개월을 준비하시고 마지막 실전 동형이나 마무리 특강을 하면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이제 가장 일반적인 경우죠. 일 년짜리 커리인데 일단 여러분들 제가 지금 입문 특강을 하고 있거든요. 이 입문 특강이 거의 일 개월 정도면 됩니다. 입문 특강이라는 건 뭐냐면 행정학을 어떻게 준비할 거며 여러분들이 처음 생소한 이 행정학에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를 가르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기본 강의인데 이 기본 강의는 이 개월이고 육십사 시간입니다. 그 기본 강의가 왜 중요하냐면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개념 정리거든요. 여러분 행정학의 개념에서 너무 생소한 것들이 많아요. 왜 그럴까요? 지금까지 했던 어떤 사회과학, 수학과 이런 것들, 뭐 국어, 영어, 국사와는 달리 여러분들 뭐 국어, <laughs> 영어, 국사 언제부터 배우셨어요? 음, 거의 뭐 초등 때부터 배웠잖아요. 초등학교 때부터. 그렇지만 이 행정학이란 과목은 사실 대학교 들어가가지고 전문적인 응용 과목이거든요. 왜냐하면 실제 우리가 행정 공무원으로서 어떻게 현장에서 업무를 진행할 것인가를 배우는 게 행정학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 개념 정리와 동시에 심화 이 개월, 심화는 특히 제 커리에서 중요한데 심화 이론뿐만 아니라 핵심 이론을 통해서 문제풀이까지 병행하거든요. 그럼 오 개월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오 개년, 왜냐면은 올해가 그죠? 이천이십이 년을 준비한다면 이천이십일 년, 이십 년, 십구, 십팔, 십칠까지 이렇게 오 개년 정도의 기출문제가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더 나간다면 뭐 이번에 출간된 기출문제 풀이집은 최근 십사 년간을 기출문제 풀이를 정리한 거거든요. 이렇게 기출문제 풀이를 정리함으로써 여러분들의 어떤 행정학적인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이제 내년에 뭐 구급의 경우에는 이월부터 삼월까지 동형 일 개월, 그 다음 지방직은 사월에서 오월까지 이렇게 해서 이 개월 동안의 동형을 거치면 여러분들의 완성도가 높아져 가지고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렸던 기본적인 일 년짜리 커리예요. 그러면 여러분 반드시 합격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년의 경우, 뭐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완전히 베이스가 없다, 뭐 기본이 없다 그러면 이 년짜리 커리를 타야 될 텐데, 이 년짜리 커리는 초기 일 년은 여러분들이 이제 뭐 부족한 뭐 영어 같은 거, 음, 아주 기본적인 영어 점수라든가 국사나 이런 국어, 뭐 그런 과목들을 약간 토대를 다지면서 행정학은 지금 현재 이제 해커스 홈피에 올라가 있는 입문 강의와 기본 개념 강의를 계속 반복적으로 들으세요. 그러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가장 일반적인 일 년짜리 커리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행정학의 경우 다른 과목보다 개념이 모호해요. 그래서 이제 초기에 좀 진입이 어렵거든요. 그 이유는 제가 설명드린 대로 생소합니다. 행정학 과목만큼 생소하지 않은 과목이 없을 정도로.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행정학을 체계로 정리하려면 첫 번째 개념 정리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이 개념 정리를 통해서 전체적으로 행정학이 칠 편이거든요. 일 편 행정학 기초이론부터 정책학, 조직인사 재무. 이 조직인사 재무가 어떤 행정학 활동입니다. 그리고 이걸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게 환류고요. 특히 행정학은 지방행정도 공부합니다. 여러분들이 지방직 공무원으로 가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지방행정 도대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이런 부분들까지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체 칠 편간의 어떤 유기적 연계를 하면 결과적으로 행정학적인 마인드가 형성이 돼요. 이러한 개념 정리와 행정학적인 마인드를 연결시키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커리 있죠. 입문부터 기본, 심화, 기출, 그 다음에 동형 모의고사와 마무리 특강까지 이걸 계속적으로 체계적으로 반복을 해야 돼요. 제가 가장 강조하는 게 뭐냐면 체계적인 반복학습입니다. 이러한 체계적인 반복이 결국 여러분들을 합격의 길로 이끌 것입니다. 자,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위한 당부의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 밤을 통과하지 않고서는 여러분 새벽에 이를 수가 없죠. 여러분들이 지금 가는 길이 정말 힘들어요. 뭐 저도 여러분들의 선배님들 많이 경험을 해봤잖아요. 그래서 결국 합격이라는 찬란한 새벽이 오는데 이러한 과정을 여러분들 충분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공무원 시험이 개편되었고 이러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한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좋은 소식이거든요. 더욱 힘내시고 합격의 기쁨을 얻으셔서 합격 수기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